안녕하세요. 그루브 기타입니다. 이번 강의는 mission impossible 첫 번째 강의이고요. 어, 구 버전이 아니라 신버전이죠. 일 번 마디부터 삼 번 마디까지 먼저 해설을 해볼게요. 자, 일 번 마디는 뭐 그냥 이렇게, 아, 이 번 줄이죠. 이렇게 한번 standard tuning에서 삼 번 capo입니다. 그래서 이 번 줄 그냥 개방으로 치는 거. 그 다음에 삼 번 줄에 사 번 칸을 검지로, 그리고 일 번 줄에 칠 번 칸을 새끼손가락으로 누른 상태에서 두 줄을, 어, 연주를 해서 왔다 갔다를 빠르게 이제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가는 거, 이거를 빠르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. 어떻게 엄지를 떼면 좀 빨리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악보상에서는 일, 이, 삼 번 줄 동시에 쳐서 글리산도로 쭉 올라가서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삼 번 마디까지입니다. 여기는 이제 그냥 넘어갈게요. 너무 쉬우니까. 그 다음에 사 번 마디부터 이제 칠 번 마디인데요. 자, 사 번 마디에서는 십이 번 칸, 지금 삼 capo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여기 십, 원래 이제 capo 없는 상태에서 십오 번 칸이 예, 저희한테는 현재 십이 번 칸이죠. 그래서 육 번 줄 개방과 함께 일, 이 번 줄 십이 번 칸 giant harmonics를 치시고, 엄지로 엄지 percussive 치고 육 번 줄 한번 치고 up으로 사, 오 번 줄 치신 다음에 피크 모양 이렇게 잡아서 검지로 이렇게 down picking을 합니다. 그래서 검지 손가락으로 육 번 줄에 삼 번 칸 눌러서 친 다음에 pulling, 그 다음 약지 손가락으로 육 번 줄에 오 번 칸 눌러서 pulling으로 개방을 소리를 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사 번 마디, 사 번 마디만 한번 쳐볼게요. 따, 아, 뜨, 따, 뜨, 띠, 러, 띠, 라. 그 다음 E minor 모양인데요. 뭐 이거 검지 중지로 누르셔도 되고 중지 약지로 누르셔도 됩니다. 그래서 어, 사, 오 번 줄에 이 번 칸을 이렇게 두 개 손가락을 이용해서 누르신 다음에 이제 down 치는 거죠. 아마 제가 아까 영상 잠깐 봤는데 이 palm down일 텐데 이 palm down이 여기 악보에는 좀 표현이 안 되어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. 어쨌든 down을 칩니다. 해서 down 쳐서 pulling 했다가 다시 hammering하고 전체, 여기도 아마 palm down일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아마 쳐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그냥 down으로 만약 하면 저음부 해서 pulling, hammering, 전체 손 다 떼면서 up, 그 다음 사 번 줄 개방, 이렇게 down으로 한번 쳤다가 일 번 칸 down 쳐서 다시 pulling입니다. 그래서 오 번 마디만 쳐보면 이런 느낌이 되고요. 육 번 마디는 다시 다운으로 반복이죠. 칠 번 마디도 반복. 이렇게인데 이제 도돌이 표시가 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은 육 번과 칠 번 마디를 세 번 반복하라는 이야기입니다. 칠 번 마디의 오른쪽 도돌이표 위에 보면 삼 엑스 적어져 있죠. 네, 도돌이를 세 번 반복해서 연주를 해라. 뭐 그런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, 어, 사 번부터 팔 번, 아, 칠 번 마디까지를 반복하는 것까지 한번 쭉 쳐볼게요. 사 번 마디부터 오 번 마디, 도돌이, 여기까지 치면 <clears throat> 반복이 이제 끝납니다. 다음 넘어가 볼게요. 자, 팔, 구 번 마디. 팔, 구 번 마디. 음, 자, 다운으로 이제 E 마이너 상태에서 다운 치고, 으, 으, up. 그 다음 P에 X 붙은 거는 팝만 이제 친다는 말이고요. 그 다음에 다운, 그 다음에 다시 up, down. 손 떼서 다운으로 삼, 영, 오, 영. 네, 많이 나왔던 거니까요. 팔 번 마디만 한번 쳐볼게요. 이런 느낌이고, 구 번 마디 똑같죠? 뒷부분도 앞에 나왔던 거니까요. 이렇게 연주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.